안녕하세요. 그린힐링팜TV 도시농부 권기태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생태텃밭, 예, 토종 씨앗으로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어, 생태텃밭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자, 생태텃밭에 와보니까 어, 상추들이 아주 잘 크고 있는데요. 자, 얼마 전에 이 상추를 뜯어서 어, 쌈을 싸 먹으려고 보니까 어, 잎굴파리의 흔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자, 잎굴파리는 사월부터 어, 시월까지 그 성충들이 활동하기 시작하는데요. 어, 그 성충들이 그 잎에다가 또 즙액을 빨아먹고 또 알을 낳고 그 알이 어, 또 저, 음, 굴을 만들어서 이렇게 상추에다가 이렇게 광합성을 방해하는, 예, 그런 해를 끼칩니다. 어, 그런 해만 끼치면 되는데 그 알이 그 잎 속에 어, 나와서 거기서 또 유충이 되고 또 유충이 되어서 어, 또 그 성충이 되기까지 불과 시간이 한 십오 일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, 어, 부화를 하는데요. 자, 오늘은 잎굴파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상추를, 어, 식당 같은 데 가서 씻어서 드시거나 또는, 어, 수확을 해서 드실 때 보면, 어, 잎 뒷면, 잎 뒷면은 잘 안 보시잖아요. 그죠? 자, 잎 뒷면을 보면, 어, 어떻게 되어 있냐면, 자, 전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자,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? 자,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보신 적 있죠? 자, 그리고 또 다른 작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옮기면, 음, 자, 쑥갓을 한번 볼까요? 어, 쑥갓은 어디에 해를 끼쳤는지, 자, 보이시나요? 자, 요렇게 지도 굴을 판 흔적 보이시죠? 자, 여기 보면 점점점 되어 있는 거는, 어, 지금 잎굴파리가, 어, 즙액을 빨아먹은 자리입니다. 자, 그러면 다른 상추 한번 또 보러 갈까요? 자, 여기 보시면, 어, 여기 상추 보시면 이렇게 또, 어, 이렇게, 어, 굴을 판 흔적 보이시죠? 그죠? 자, 지금 보시는 이 쑥갓 위에 있는 바로 이 녀석이, 어, 잎굴파리입니다. 지금 즙액을 빨아먹고 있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세한 그 작물들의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몇 개를 이렇게 따왔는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, 어, 여기에 지금 알이, 어, 유충이 되어서 굴을 파고 여기까지 와서 지금 이제 곧 이제 떨어져 나와서 번데기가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상추였고요. 자, 이런 적상추 같은 것들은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안 보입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위에 이렇게 어, 불빛에 비춰서 보시면 더 잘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밑에 다른 상추 한번 볼까요? 자, 뒷면을 보면 어, 여러분들이 아마 앞으로 상추를 드실 때마다 아, 화투창 펼치듯이 이렇게 보시고 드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게 아욱, 아욱입니다. 아욱. 토종 아욱인데 붉은 줄기 아욱 보시면 줄기 아욱도 어, 뒤에 알도 많이 나 있고, 잎굴파리가 여기 알을 놓아놨죠, 그죠? 자, 쑥갓은 저도 쑥갓을 참 좋아하는데 어, 쑥갓을 앞으로 못 먹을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 어, 전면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뒷면에는 어, 어마무시하죠. 자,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를 많이 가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상추 마지막으로 좀 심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어, 번데기가 지금 되려고 하는 애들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씩이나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이게 우리 몸속으로 들어간다면 어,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죠? 어, 기생충이 돼서 온몸으로 돌아다니겠죠. 그죠? 자, 우리가 그 이 증상은 어, 보시면 작물들을 광합성을 갖다가 저해하게 되고요. 또 병원, 병원균의 그 감염 요인도 되고, 대부분의 그 채소류, 그 다음에 잡초류에도 대-, 걸리고요. 걸린다기보다는 이제 해를 끼치는 거죠. 잎굴파리가. 어, 토마토, 오이, 가지, 쑥갓, 상추, 국화, 뭐 거베라, 어, 그 외에도 어, 십자화과 이런 작물들에게 굉장히 많은 어, 피해를 끼칩니다. 어, 특별한 방제 방법은 어, 지금 뭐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어, 유일한 방법은 어, 노란색 끈끈이, 그러니까 황색 트랩을 설치해서 개체수를 어, 줄이는 방법, 어, 그리고 음, 방충망을 설치해서 이렇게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법, 이렇게 어, 두 가지밖에 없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렇게 유기농 채소를 드실 때는 반드시 한번 확인하시고 어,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주기적으로 일 년에 봄, 가을에 한 번씩 그 구충제를 어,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잎굴파리, 잎굴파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그린힐링팜티비의 도시농부 권기태였습니다. 다음에 만날게요.